자, 오늘은 인치 볼트 규격의 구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인치 볼트는 미국에서 미국 규격으로 UTS에서 United Thread Standard, 너무 한국식 발음인가? <laughs> 그 안에 대표적으로 UNC라고 해서 굵은 나사, 그리고 UNF 해서 좀 가는 나사, 이렇게 두 가지가 메인으로 있는데요. 포기 형식이 뭐 이렇습니다. 4분의 1 다시 20. 자, 다시 4분의 1 다시 20 UNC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1인치에 나사산이 20개가 있다. 그러면 인치에 1인치면 2.54cm잖아요. 2.54cm 안에 20개의 산이 들어가 있다. 뭐 이 말인데요. Metric M자, M8에 대한 피치는 밀이잖아요. 1.25. 그런데 인치는 완전히 반대로 TPI라고 해서 인치당 몇 산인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현장에서 좀 자주 쓰는 인치 볼트를 말하면은 뭐 8분의 3볼트, 그리고 2분의 1, 뭐 조금 더 큰 거 8분의 5 이렇게 딱 들었을 때 감이 딱 바로 와야 되는데요. 안 오시죠? 감이 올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가는 나사, 가는 직경에서도 TPI가 더 많은 게 가는 나사죠. TPI가 1인치당 TPI가 더 많은 게 가는 나사다. 4분의 1에 22이 굵은 나사면 4분의 1에 28이 가는 나사다. 자, 외경은 거의 똑같이 4분의 1인치인데 하나는 인치당 20개의 산이 들어가 있고 하나는 인치당 28개의 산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많이 쓰는, 자, 니부, 고부 이렇게 일본어 이렇게 쓰는데 제가 high ten 볼트는 high ten이라 부르니까 high tension, high tension이라고 해라 이렇게 발음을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시는 분이 계신데, 사실상 우리 현장에서 저한테 주문이 옵니다. 사장님 3부 3만 개 주세요 하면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나오시는 거 보시죠. 우리 8분의 1은 이치부, 4분의 1은 니부, 8분의 3은 3부, 2분의 1은 욘부, 8분의 5는 고부, 4분의 3은 로쿠부, 8분의 7은 나나부. 그래서 1부, 2부, 3부, 4부, 5부, 6부, 7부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는. 이런 말이 그냥 일본에서 그대로 넘어온 거죠. 일본에서 그대로 넘어왔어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서 뭐 건물을 짓고 하면서 이제 쓰던 단어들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서, 예를 들면 뭐 스메끼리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가라오케 이런 거, 한 척, 한 촌, 한 부, 이런 식으로 길이 계산을 많이 썼는데, 현대 지금 우리 실무에서도 그대로 이어져 가지고 그렇게 부릅니다. 뭐 기계 하시는 분들, 아니면 공사하시는 분들, 배관하시는 분들, 아니면 공구하시는 분들, 뭐 지적하려면은 엄청 지적해야죠. 근데 이미 자리 잡았어. 그렇게 잘 안 불러. 이미 고부, 니부, 삼부 이렇게 부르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8분의 3에 16이다. 8분의 3에 16 TPI를 가지고 있으면 1인치당 나사산이 16개가 있고 굵은 나사 계열이다. UNC 계열이고. 자, 우리가 설명을 딱 남들한테 할 수 있어야죠. 딱. 자, 이 표를 보시면 맨 위에 거는 좀 많이 작은 볼트입니다. 그래서 잘 많이 안 쓰고요. 거의 뭐 4분의 1부터 많이 씁니다. 4분의 1이 6mm 정도 되는 볼트거든요. 저 보시면은 4분의 1 다시 20 UNC 돼 있죠. 여기서 앞쪽은 지름, 자, 뒤에 숫자는 나사산입니다. 지름이 4분의 1인치고 나사산은 1인치 길이 안에 20개의 나사산이 돼 있다. 그래서 TPI는 약자로 thread per inch입니다. 8분의 3에 다시 8분의 3 다시 16이면은 8분의 3인치의 지름이 1인치당 16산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고요. 두 번째는 말씀드렸다시피 TPI, 나사산, 그리고 UNF를 말씀드리면, 자, 2분의 1에 자, 4부, 2분의 1은 4부에 미리로 치면은 12.7 정도 됩니다. 그래서 14부에 20 TPI다. 그러면 사람들한테 저는 4부에 20짜리 가는 나사 주세요. 4부에 20짜리 UNF 가는 나사 주세요. 이렇게 딱 말하면은 정확하게 인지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클수록, 뒤에 숫자가 클수록 가는 나사다. 자, 이 표는 가는 나사입니다. UNF라고 하고요. 굵은 나사는 UNC고 가는 나사는 UNF다. 그런데 이거 보시면 여기서는 4분의 1이 4분의 1 다시 28, 8분의 3 다시 24. 아까는 뭐였어요? 아까는 4분의 1이 20이었고 8분의 3이 16이었는데 지금은 28에 24가 됐어요. 이 표만 보니까 잘 이해를 못 하겠죠? 제가 두 개 합쳐놓은 표를 하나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한눈에 딱 보이죠? UNC 4분의 1 다시 20, UNC 일반 4분의 1 다시 28 가는 나사, 이렇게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인치 볼트에 사람들이 좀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치 볼트 쓰면은 스패너 사이즈가 미리 나사랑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좀 요게 좀 익숙하지 않다라는 분이 계신데, 저 또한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 인치 볼트는 미국에서 ASME 규격으로 이렇게 몸통과 직경 머리 규칙이 미리 볼트랑 다르다 보니까 10mm면은 머리가 17mm다 해서 우리가 여기는 거의 다 17mm 볼트 스패너 찾으면은 17mm 바로 나와서, 자, 10mm는 17mm구나 해서 딱딱딱 조이는데 8분의 3이면은 머리가 뭐냐? 머리 크기는 뭐냐? 머리가 16분의 9를 가져와. 근데 잘 없어요. 찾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직경과 직경 스패너 사이즈가 좀 맞지가 않다. 전용으로 좀 써야 된다. 그래서 뭐 인치 소켓을 따로 구비해서 써야 됩니다. 아니면은 16분의 9 같은 경우에는 뭐 14mm, 14mm다. 14mm 넣으려고 하는데 안 들어가. 그러면 15mm 있나? 15mm가 없어. 그러면은 또 몸키를 가져와가 쪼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차가 좀 있다. 인치는 인치만의 소켓을 따로 사서 모서리 각도나 아니면 그 육각 크기나 이렇게 공차가 있기 때문에 돌렸을 때 대가리가 빠가라고 하면 안 되나? 머리가 비틀어지거나 이게 좀 안 맞다. <laughs> 이게 안 맞다. 하여튼 머리가 약간 뭐 이렇게 해줘. 둥그러진다. 돌리다 보면은 막 철이 막 뭉개져 가지고 막 이렇게 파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파손이 되면 어떻게 뿌는지도 나중에 한번 영상 올려야겠네 이 생각이 딱 드는데, 사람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요 표를 한번 보시고요. 마무리를 하면은, 자, 인치볼트 정확하게 체결하기 위해서 또 스패너를 갖추고 제가 말씀드린 몇 분의 몇 분의 몇의 TPI가 몇이다, 이 부분 정확하게 인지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깊게 제가 뭐 설명하지는 못하겠네요. 요까지 제가 아는 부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습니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몇 시고? 10시 반. 날씨 추운데 이제 따뜻하게 입으시고, 막 손이, 저는 막 손발이 차가워갖고 막 일하다 보면은 좀 12월 넘어가서 1월 달 가잖아요. 발가락이 얼어가지고 쉽지 않습니다. 날씨만 추운 게 아니라 좀 경제도 좀 많이 춥다 보니까 저 또한 많이 춥고, 머리 들어, 머리 들어, 그래. 머리가 자꾸 내려가서 <laughs> 막 이 생각을 하면은 골이 아픕니다. 아무튼 간에 혀 짧은 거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